수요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요. 우리가 오늘 회복될 준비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다가 어떠한 일들을 많이 만나게 되죠. 뭐 좋은 일, 슬픈 일, 뭐 기쁜 일, 뭐 어려운 일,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럴 때 뭐 좋은 일이 내 앞에 좋은 일이 있을 때 그것을 어떻게 진행해 나갈 것이며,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것을 어떻게 돌파해 나갈 것이며, 이것에 대해서 우리 나름의 규칙들을 가지고 있고 나름의 노하우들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랄프 젠프트레벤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책을 썼냐면 이분이 힘들 때 미치지 않는 기술이라는 제목의 책을 썼어요. 근데 거기에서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문제에 대하여 사람들이 어떻게 다루는지를 보면 사람들은 문제가 있을 때 이런데요. 어떻게 하냐면 사람들은 문제가 있을 때 뭐 울분을 터뜨리기도 하고 뭐 엉엉 울기도 하고 또 욕하기도 하고 누군가를 원망하기도 하고 악담을 퍼붓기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게 마음적으로는 잠시 그 괴로움을 덜어줄 수는 있다. 그러니까 무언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뭐 저주를 퍼붓고 이런 게 잠시는 마음 가운데 시원함을 줄 수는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하지만 좋아지는 것은 잠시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대부분 투덜댄 후에 어떤 의문이 드는데 문제를 다루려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문제를 해결할까? 이런 의문이 든대요. 그러면서 자꾸 생각을 할수록 그 해결의 출구를 찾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게 우리가 분노를 끌어올리는 사람들의 특징이래요. 어떻게 막 화는 나는데 막 이걸 어떻게 해결하고 싶어서 막 울분을 토해내긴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사람들은 이런 패턴들을 계속 반복한다라고 책에서는 랄프 젠프트레벤이라는 사람이 책을 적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우리 신앙인의 삶에서 한번 접목을 해보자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coughs> 그렇게 살고 있는지 좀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며 살아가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우선순위 되십니다. 라는 것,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단 한 명도 틀렸다라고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정작 우리의 삶을 하나하나 펼쳐본다면 이렇게 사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에서 끊임없이 우리 인생의 해답을 찾아나가는 과정을 겪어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좀 더 예수님의 상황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손마른 자 치유에 관한 이야기예요. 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 공관복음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이에요. 오늘 본문은 또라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또. 그 또라는 것은 그 앞에 비슷한 이야기가 있다는 것이겠죠. 누가복음 6장에 들어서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일어난 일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정확히는 안식일 준수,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앞의 내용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이렇게 걸어가고 계세요. 근데 지나다가 제자들이 그 이삭을 잘라서 손으로 이렇게 비벼가지고 이렇게 먹은 사건이 우리 본문 앞에 6장 1절부터 5절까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밀밭 사이를 걸어가는데 뜬금없는 사람들을 성경은 등장을 시켜요. 누구냐? 바리새인들이에요. 성경은 그냥 길을 가고 있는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그냥 뒀으면 뭔가 이상한지 바리새인이라는 이방 사람들을 등장을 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일해서는 안 되는 안식일인데 그 밀 이삭을 뭐 추수하고 그것을 먹고 이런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죄다라고 바리새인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먹는다는 것은 바로 음식을 장만한 죄에 포함된다라고 우리 본문 앞에서는 1절부터 5절까지 여기서는 지적을 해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사건을 보고 바리새인들에게 사무엘상 21장의 사건을 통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다윗을 예로 들고 있는데 사무엘상 21장에서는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사건이 나오거든요. 그러다가 놉이라는 곳에 도착해서 그곳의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좀 먹을 걸 달라고 그래요. 이제 도망다니고 피곤하고 힘들고 하니까. 그때 아히멜렉이 무엇을 주느냐? 진설병이라는 걸 줘요. 이게 거룩한 떡 뭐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 진설병이라는 것은 아무나 먹을 수가 없었던 거였어요. 그런데 다윗이 먹는 사건이 사무엘상 21장에 나타나요. 등장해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신약의 누가복음 6장에서 그 바리새인들에게 그 이야기를 꺼내면서 이렇게 바리새인들에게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나 이 안식일의 주인은 너희가 아니라 나다. 그리고 장로의 유전들, 그 너희들이 짜놓은 것들은 의미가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면서 이 사무엘상 21장의 기록을 통해서 증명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일어나는 사건이 또 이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또 다른 안식일에 벌어지는 사건이에요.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은 다른 안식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진 않지만 어쨌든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또 다른 안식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디를 들어가시냐면 회당에 들어가세요. 무엇을 하러? 가르치시러. 예수님의 가장 큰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였죠. 가르치시는 것. 그런데 여기서 성경은 또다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등장시켜요. 그들은 예수님을 고발할 구실을 찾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7절 하반부를 보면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가 엿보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가 엿보니. 좀 다른 시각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병 고치는 능력이 있다라는 걸 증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7절 보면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가 엿보았다라고 얘기했어요. 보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송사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가 엿보았다. 기다려봐. 예수가 병을 고치는지 한번, 병을 언제 고칠지 한번 보자. 이거라는 거예요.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12장 10절을 보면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맞습니까? 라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해요. 예수님의 병 고치는 능력과 이런 이적들을 충분히 서기관들과 <coughs> 바리새인들이 뒷받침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이들은 예수님의 능력에 대해서 다 알고 물어보는 것처럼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생각할 게 이 지점이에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능력에 대하여 알고 있었음을 증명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들의 문제는 뭐였냐면 알고 있는 것에서 끝났다는 거예요. 알고 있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믿는 단계, 그리고 삶에 드러나는 단계까지 나가야 되는데 그들은 알고 있는 것으로만 끝났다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우리 중에 성경의 말씀을 그냥 과거로 보고 있는 사람이 있지 않는지, 지금 나의 현실에는 아무 영향력이 없는 그냥 교양서적으로 우리가 성경을 접하고 있지 않은지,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의 그 당신은 한 번도 혼자가 아니었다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회복하시는데 완전한 회복을 하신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냥 적당히 회복시키는 것도 아니고 <coughs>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완전히 회복시키는데 어떻게 하는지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계세요. 그래서 베드로의 이야기를 꺼내고 계시는데 사실 우리가 베드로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 중에.
사도행전을 보면 베드로의 활약이 정말 놀랍습니다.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은 베드로의 전적 회복에 관해서 어떻게 말하냐면, 베드로가요, 오순절에 복음을 처음으로 설교하는 특권을 누린 사람이었어요. 오순절에 처음으로 설교한 사람이 누구냐? 베드로였어요. 그리고 그가 설교할 때마다 몇천 명이 회심하는 일들이 일어나요. 얼마나 놀라워요. 예루살렘 군중 앞에 서 있는 베드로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라고 그 책에서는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앉은뱅이 일으키고 귀신들 이제 떠나보내고 내가 설교 한번 하면 수천 명이 변화되고 이 강단 앞에, 그 강단 앞에 서 있는 베드로의 모습 얼마나 놀랍습니까? 얼마나 멋있어 보여요. 얼마나 웅장해요. 얼마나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있어 보여요. 그런데 그 뒤에 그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뭐라고 썼냐면, 하지만 여러분, 불과 그 오순절에 첫 설교를 하던 그 불과 2개월 전만 해도 그는 숯불 앞에 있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그가 수천 명을 설교로 변화시키고 수백 개의 이적을 일으켰지만 불과 2달 전에는 숯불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수천의 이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심을 증명했던 그 베드로가 불과 몇 달 전에는 숯불 앞에서 쭈그려 앉아서 예수님을 3번이나 부인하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하고 도망갔던 그 베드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예수님을 부인하는 베드로를 주님을 선포하는 베드로로 누가 바꿀 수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책에서는 이야기해요. 그분은요, 베드로의 그 숯불 앞에서도 베드로와 함께 계셨고 수천 명의 군중 앞에서도 함께 계셨어요. 여러분, 말씀의 능력이 어디서 나타나는지 아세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우리 그 하나님 얘기하잖아요. 뭐 사도 요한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오늘 나와 함께 하나님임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해요. 그리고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가는 것으로 시작해야 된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교양서적 혹은 그냥 말씀을 그냥 들으면 되지 뭐하러 읽어, 혹은 그렇다고 제가 Reading Jesus를 설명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 뭐 광고하거나 절대 그러는 건 아닙니다. 제가 요즘 그 생각밖에 안 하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많이 할까. 물론 이따 끝날 때도 잠깐 얘기를 할 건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기억하고 거기서 시작을 해야 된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데 어떻게 내 삶에 나타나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인지 알 수가 있겠어요?
베드로에게 그때의 하나님, 지금의 하나님 똑같다잖아요. 똑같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숯불 앞에 있는 베드로도 또 설교하고 있는 베드로도 같은 사람이에요. 오늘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을 몰라서 쭈그려 앉고 세상 가운데 상처받아서 눈물 흘리고 있는 나도, 나의 과거의 모습도 나고요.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나의 모습도 나잖아요. 그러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그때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그냥 옛날 이야기처럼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서 나와 역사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의 길을 계획하신 하나님임을 인정하자, 이 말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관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누리며 살아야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듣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살아내야 되는 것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오늘 좀 전에 7절을 읽었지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알았다니까요. 그런데 그는 아는 것에서 끝났어요. 그런데 우리는 아는 것에서 끝나면 안 돼요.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적용되어지고 내 삶에서 드러내는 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은 복음 증거로 나타날 수도 있고, 이것은 우리의 예배로 나타날 수도 있고, 이것은 우리의 기도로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관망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고 그 말씀을 믿고 살아내는 사람이 되어야 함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보았으면서도 자신들의 위치나 자신들이 가진 것이 없어질까 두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관망하고 있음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 눈앞에 병자가 있어요. 바리새인은 병자에 대한 불쌍한 마음이 없었을 거예요. 병자가 있었는지 어쩌면 관심조차 없었을지 몰라요. 서기관들은. 그냥 그를 이용할 목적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 앞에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뭐 하셨다고요? 가르치셨다고. 무엇을? 천국의 복음을. 천국 복음을 선포할 때 그냥 그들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하늘의 천국 소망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비방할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넘어뜨릴까라고 기회를 보고 있었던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많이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어쨌든 지금은 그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도 전혀 관심이 없었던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예수님이 병을 고칠 수 있는지 없는지도 의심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당연히 병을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께서 병을 고칠 수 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죄를 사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들은 그런 것에는 관심이 없고 그저 자신들의 위치와 자신들의 권위가 꺾일까 떨어질까 없어질까 여기에 집중했다는 거예요. 자신들의 존재, 자신들의 실제적인 존재에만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내 자신에게 관심을 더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라는 것이 왜 그러겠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지만 실상 그것을 살아내느냐, 혹은 예수님의 은혜를 보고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바라보고 내가 바뀔 수 있느냐, 회복되어지느냐, 그것은 말씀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이런 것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관심사가 뭐예요? 우리의 관심사는 예수 그리스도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믿고 또 주님을 따르고 그 말씀을 내 삶에서 드러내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하시기를 바라요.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볼까요? 한 가지만 더 보면, 조금 더 본문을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회복시킬 때 회복할 힘을 주시는 분이세요. 좀 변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엿보고 고발할 구실을 찾고 있음을 아셨다라고 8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보란듯이 손 마른 자에게 일어나라 라고 하십니다. 그의 이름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성경엔 기록되어져 있진 않아요. 그의 가족관계에 대해서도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냥 오른손 마른 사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마가복음에서는 오른손이란 말은 빠져 있어요. 그냥 손 마른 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른손이 말랐다는 것은 오른손을 쓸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주석에는 손에 피가 제대로 돌지 않아서 손이 오그라들어서 펼 수 없는 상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정경은 아니지만 신학 외경을 보면 이 사람의 직업은 격돌공이었다라는 전설이 흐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손을 고쳐서 생계를 잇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간청하였더라라고 하는 믿을 수 없는 카더라 같은 그런 외경에 좀 기록되어져 있는 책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손이 한쪽을 못 쓴다고 해서 이 사람이 손 마른 사람이 당장 죽는 건 아니겠죠.
예수님께서 그를 고치시겠다 마음먹은 것은 아마 의도가 있었던 것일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손 마른 자를 일으켜 세우세요. 9절을 보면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멸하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율법적인 이제 <coughs> 전통에 따르면 안식일에는 생명이 위독할 때 외에는 치료할 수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손 마른 병은 안식일에 치료하면 안 되지만 예수님은 안식일을 일을 안 하는 날로 여기지 말고 선을 행하고 생명을 살리는 날로 살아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10절을 보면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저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기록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조금 생각해 볼 부분이 있죠. 예수님께서 그 손 마른 자에게 뭐라고 하시나요? 일어서라 하시죠. 그리고 뭐라고 하시나요? 네 손을 내밀라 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예수님이 시켰을 때 이렇게 일어나 손을 내밀어 라고 했을 때 순종해야 되는 것은 누구예요? 손 마른 자잖아요. 손 마른 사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손 마른 사람이 해야 할 일이었어요. 그럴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육체의 회복이 일어났던 거예요. 이름 모를 그 손 마른 사람이 뭐 했을 때? 순종했을 때 증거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것은 여러분 우리의 일이기도 해요. 우리가 주님께 손을 내밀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 주님의 증거가 필요하십니까? 그렇다면 뭐가 필요하겠어요? 순종, 순종. 손 마른 사람이 그 마른 손에 힘이 있어야 얼마나 있겠어요? 손이 오그라들었다는데 이 사람이 손을 들어서 얼마나 힘있게 뻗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작정하며 손을 들 때 주님께서 손을 들 수 있는 힘을 주신 겁니다. 우리 삶에 주님으로 인한 변화가 필요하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그건 바로 할 수 있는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 뭐겠어요? 예배하는 것, 기도하는 것, 헌신하는 것, 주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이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 이 말씀을 기억하는 것, 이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그 변화가 내 삶의 능력이 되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능력받기 원하잖아요. 뭔가 하나님의 특별한 증거받기를 원하잖아요. 그냥 번개처럼 뚝 떨어지는 걸 원하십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일어나라, 손을 내밀어라 했을 때 그가 힘들고 어렵고 불편한 손이지만 순종했을 때 그 순종할 수 있는 힘도 주신다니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나아가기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로 소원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때, 자녀답게 살려고 수고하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을 살아내게 힘을 주신다니까요. 아주 조그만 일이라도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지금 사순절을 지나가고 있어요. 사순절은 뭐 신학적인 의미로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근데 요즘 제가 묵상하는 사순절은 욕심 드러내기예요. 무슨 불교 용어 같은 한데 사실 욕심을 어떻게 비워낼 수가 있겠어요? 절대 안 될 거라는 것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삶에 무엇이 필요한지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무엇이 필요할까? 은혜의 덮어짐이겠구나 라는 것 생각이 들었습니다. 로마서 13장 14절을 보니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이렇게 기록해요. 나의 연약함들, 나의 부족함들, 욕심과 교만들, 이런 여러 가지 제가 차마 여러분들한테 말하지 못한 나의 연약함들, 부족함들, 이런 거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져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연약함을 덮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내 삶의 변화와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은혜가 있어야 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안식일에 대해서 언급을 해요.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인가 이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매주 안식일을 맞이하고 있지만 안식일을 맞이하여 안식일의 규례대로 아무런 일도 하지 않는, 그리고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는 있지만 그 마음과 영혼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쉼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등장해요. 뭐 장황하게 설명했지만 누구겠어요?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 사람들. 회당 안에 있지만, 예수님 앞에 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만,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도 옆에서 눈으로 보지만 그들은 예배의 주인공이 되지 못하고 외부인들이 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이들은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쉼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요. 왜? 예수님이 뭐 하는지 감시해야 되니까. 저 사람은, 예수님은 병 고치는 사람이니까 고치는지 안 고치는지 감시해야 되니까.
그런 그들에게 참된 안식이 있겠습니까? 600개가 넘는 율법을 지키며 산다고 해도 그들에게 참된 안식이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11절에도 예수님으로 인해서 분기가 가득했다 이렇게 기록을 해요. 여러분, 안식일은 아무것도 안 하는 날이 아니라 주님을 기억하고 묵상하고 그 이름을 높이는 날이에요. 때론 우리의 인생이 오그라들면서 신앙생활을 좀 등한시하거나 어렵거나 곤고하거나 핍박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잊지 마세요. 치유되어야 예배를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예배를 나와서 예배 가운데 치유되는 겁니다. 주님의 이끄심을 우리가 인정할 때 순종함으로 연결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배를 뭐가 좋아지면 예배를 나올게요? 아니요. 예배를 나와서 해결받아야 돼요. 기도 가운데 해결받아야 돼요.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봐야 돼요. 그럴 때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그 회복의 충만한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변화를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영육간의 회복함을 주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회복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회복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